현재 에코프로 주가는 이제 배터리 아저씨의 말씀대로 숏스퀴즈가 연달아 일어나면서 급등하는 모양새로 전개가 되는 게 요즘의 모습입니다. 차트를 보시면 7월 3일에 급등이 일어났죠. 공매도 현황을 보시면은 공매도 잔고가 줄어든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30만 주 정도가 청산이 된 상황인 것 같고요. 그리고 7월 18일 급등이 일어난 것을 미루어 숏스퀴즈가 나온 듯한데 아직은 공매도 현황에 표시가 안 됐는데 숏스퀴즈가 나왔다면은 이제 공매도 잔고 수량이 줄어든 것을 내일 확인할 수가 있을 듯합니다. 공매도는 3일 뒤에 결과를 확인할 수가 있죠. 바로바로 당일의 결과를 볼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공매도와 에코프로의 전쟁이 끝난 듯 싶지만 사실상 전쟁이 끝나지 않았습니다. 왜냐면은 공매도 세력은 절대로 포기를 하지 않고 있거든요. 이렇게 숏스퀴즈로 주가가 급등하는 와중에도 공매도 잔고가 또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고 털리면 더 치는 거를 공매도 현황에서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이 와중에 재밌는 뉴스가 나왔는데 제목이 재밌습니다. 숏스퀴즈에 백기든 JP 모건. 기사의 내용은 JP 모건이 공매도 세력의 한 축으로 참여를 하는 외국계 기관인데 에코프로 주가가 100만 원을 돌파하는 시점에 8만 주가량의 빌린 주식을 되갚기 위한 매수를 진행했다라고 합니다. 숏스퀴즈가 발생한 거죠. JP 모건의 숏스퀴즈 덕분에 18일에는 15% 급등을 하게 되었다는 것이고요. 위에서 이야기했던 퍼즐이 맞춰지는 거죠. 7월 18일 주가가 급등할 당시에 외국인들이 매수한 22만 8,428주의 3분의 1인 87,126주가 JP모건의 숏스퀴즈로 인한 것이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7월 18일의 급등은 숏스퀴즈로 인한 급등이 맞다라는 거죠. 기사에 의하면 JP모건은 지난 4월경에 공매도 포지션을 잡았고 그 당시 에코프로의 주가는 50만 원 선이었기 때문에 숏스퀴즈로 인해서 생긴 손실은 대략 200%가 넘는다. 마이너스 200%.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른 외국계 기관들은 막대한 자본력을 바탕으로 주가가 떨어질 때까지 버틸 여력이 있다라고 하고 실제로 손실을 감내해가면서 90일 이상 장기 공매도 포지션을 유지하는 기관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계속 연장을 하는 거죠. 바로 한국의 공매도 관련법 개정이 절실해지는 대목입니다. 상환 기간이 사실상 무제한이기 때문에 90일 이내에 공매도를 위해서 빌린 주식을 갚지 않아도 무제한 연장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위에서 말했듯이 막대한 자본력을 바탕으로 한 외국계 기관은 추가로 공매도를 계속 치면서 이자만 내면서 버티고 있는 겁니다. 이자를 부담할 여력은 충분하다는 거죠. 그러면서 언젠가는 폭락하기를 바라면서 작전을 짜고 있다. 자, 그러면 어떤 외국계 기관이 막대한 자본력을 바탕으로 공매도를 치는지 보겠습니다. 한국 거래소가 공개하는 공매도 포털에 들어가면은 상장 주식수 대비 0.5% 이상 대량 공매도 잔고를 가진 보유자는 공매도 내역을 공시하게 돼 있습니다. 이걸 어디서 볼 수가 있는지를 먼저 체크하고 갈게요.
공매도 포털에 들어가야 되는데 구글에 KRX 정보 시스템을 검색하면은 맨 위에 나오는 한국거래소 사이트를 클릭을 합니다. 그러면은 포털 메인이 나오거든요. 여기서 좌측 상단의 메뉴를 클릭하시고 왼쪽에 통계를 클릭하시고 그리고 공매도 통계에서 공매도 잔고 아래 공매도 잔고 대량 보유자를 클릭하시면은 딱 나오죠. 누가 대량 공매도 잔고를 갖고 있는지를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최근까지 모건스탠리, 골드만삭스 그리고 메릴 린치 이렇게 세 곳에서 대량으로 에코프로 공매도를 치고 있는 거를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공시가 된 가장 최근 날짜인 7월 17일까지 대량 보유자 신분이란 거를 확인할 수가 있죠. 아직까지도 계속 대량 에코프로 공매도 보유자라는 겁니다. 그리고 위에서 언급했던 JP 모간도 7월 12일까지는 0.5% 이상의 대량 공매도 잔고 보유자였는데 숏스퀴즈로 계속 털리면서 잔고가 줄어들어서 더 이상은 대량 공매도 잔고 보유자는 아니게 된 것이죠. 모든 회사들이 영국계라는 사실도 참 흥미롭습니다. 이제 한병화 같은 분들이 이런 외국계 자본을 고객으로 두면서 투자자들을 이제 misleading하는 작전에 투입이 되고 있는 게 아닌가. 바로 이 타이밍에서 다음 기사도 소개드립니다. 에코프로그룹 공매도의 가장 진심인 외국인은 아까 보셨다시피 1년째 버티는 골드만삭스. 참고로 1년째 버티고 있는 종목은 에코프로 BM이고 1년 전에 공시했던 물량을 아직도 보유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에코프로 BM이랑 에코프로랑 다 같이 대량 공매도 잔고 보유자인 거죠. 근데 상대적으로 에코프로는 올해 4월부터 공매도를 쳤으니까 비교적 최근부터 치기 시작한 거고, 에코프로 BM은 이제 1년 전에 공매도를 쳤던 거를 아직도 갖고 있다. 이들이 1년째 버틸 수 있는 이유는 상환 기간이 무제한 연장이 가능하기 때문이죠. 한 번 더 강조드리는 거지만 무조건 공매도 상환 기간은 설정이 되어야만 한다. 골드만삭스가 1년 전에 잡은 대량 공매도 물량을 지금도 그대로 유지하고 있는지 아니면 일부 물량은 청산하고 새로 공매도 잔고를 리뉴얼해 가면서 운영하는지는 확인할 수가 없지만 어쨌든 1년 전에 비해서 주가가 거의 300%가 올랐기 때문에, 그러니까 에코프로 BM 주가가 거의 1년 전에 비해서 300%가 올랐기 때문에 엄청난 손실이 발생했고 앞으로도 엄청난 손실이 계속 발생하거나 아니면 에코프로 주가가 드라마틱하게 하락을 해야 되는데 뭐 미래는 알 수 없죠. 하지만 가장 현실적인 예상은 골드만삭스 덕분에 숏스퀴즈가 일어나서 주가는 오히려 더 오를 것이고, 근데도 계속 공매도 잔고를 더 추가를 하고 있다는 건데 어쨌든 공매도 세력을 반드시 이번 기회에 단죄를 해야만 한다. 공매도 투자자들의 손해는 이 대차에 대한 이자 비용도 발생이 하겠죠.
참 영국인들은 참 쓸데없이 집착하는 성향이 있는 건지도 모르겠습니다. 새삼 깨달았습니다. 현재 에코프로의 공매도 잔고는 131만 주로 전체 주식의 4.92%가 공매도로 잡혀있는 상황이고요. 7월 13일에는 5.12%였으니까 7월 17일 기준 4.92%니까 줄어들긴 했습니다. 그리고 7월 18일에 급등을 했기 때문에 여기서 더 줄어들겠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골드만삭스 등의 공매도 세력과의 전쟁은 아직 끝난 게 아닙니다. 털리면 추가하고 또 털리면 또 추가하니까 완전히 박살내지 않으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을 것이다. 마지막까지 방심하면 안 된다. 상대적으로 공매도 비중이 작은 JP 모건만 백기를 던진 상황이고요. 절대로 아직 승기를 잡은 게 아니라는 거죠. 이들은 공매도와 함께 다양한 공격 루트로 매도 지령을 내리는데 사실 지금 한국에서 다 알려진 수법이다 보니까 시장에서는 전혀 먹히지 않고 있는 게 현실입니다. 매도 리포트나 증권사 전문가를 통해 가지고 불안감을 조장하고 있는데 한병화님이 또 소환이 되네요. 하나증권, 유진투자증권, 골드만삭스, 모건스탠리 등에서 매도 리포트가 나왔고요. 하이투자증권과 교보투자증권이 에코프로비엠 투자 의견을 매수에서 보유로 하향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런 팀워크에도 불구하고 앞서 언급했듯이 한국 시장에서 전혀 먹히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지금 다 모두가 알고 있거든요. 매도 리포트에서 제시한 목표 주가 대비 현재 주가는 2배에 달하는 상황입니다. 공매도 세력의 입장에서 보면은 에코프로에 호재가 너무 많은 게 악재입니다. 수급 호재를 보면은 이제 미래에셋증권에서 ETF가 13일에 출시를 했고요. 에코프로 자회사들이 생산 능력이 확장이 되고 있기 때문에 공급 계약도 앞으로 점점 더 늘어나겠죠. 3분기부터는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예상도 있습니다. 그리고 FTSE에 이어서 MSCI 지수에도 편입이 유력하기 때문에 공매도 세력 입장에서는 녹록치가 않다. 이번 기회에 정말 공매도 관련 법 개정이 추진이 되는 계기가 되기를 바라봅니다. 오늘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